제가 어제 명동을 한번 다녀왔었는데요.
예예예.
쭉 거리를 걸어보니까 중국인들밖에 없어요. 중국인들이 너무 많아요.
아아. 무비자니까 요즘에.
네, 너무 많은데 이런 말씀하신 배변까지는 아니지만 행동들이 너무 불쾌하게 하는 지점들이 많습니다.
예.
그러니까 길 걸어가는 거나 이런 것도 길 막고 서 있는다거나 이런 것들 기본 공중도덕이 없거든요.
어. 예. 예.
그러니까 이런 것들 중국인 무비자 입국시킨 사람들이 제가 책임지고 교육시키라고 그때 고민정 의원한테 말하지 않았습니까?
예.
왜 교육 안 시키는 거예요? 그리고 김민석 총리 서울시 재개발하는 거 가지고 뭐 기운운하지 않았습니까?
아. 예예예.
서울 지금 우리나라 국토 곳곳에 대변 테러 하는데 이게 우리나라 <laughs> 국토의 기를 꺾는 일 아니겠어요?
아 그러네.
중국인들이 <laughs> 대변 테러 하는 거에 대해서 기 차원의 접근을 한번 해보세요. 김민석 총리. 뭐 하는 거예요 지금?
아. 참.
아니 이게 오죽한 것도 있고 그리고 제주도에 지금 열 몇 번째 계속해서 마약 봉지가 밀려 들어온다 라고 보도가 되잖아요.
예. 네.
밀려 들어온 게 아니고 밀어 들어온 거겠죠. 누가 밀어 보낸 거겠죠.
아.
기자분들 이런 것 좀 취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누가 밀어 보냈는지 탐사 취재.
그러네요.
제가 대학교 때 저희 학교에서는 입법 실습을 다 했었습니다.
예. 아 예. 정외과 나왔으니까.
제가 입법을 해서 발의를 그때 의원실이랑 했던 것도 있는데 그거 말고 발의를 하려고 만들어뒀던 게 있어요.
예. 예.
국적법 개정안을 제가 만들어놨습니다. 내용은 공개할 수 없지만 언젠가 제가 <laughs> 이 부분도 발의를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. 국적법.
네.